안녕하세요, JaYouToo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주식 선물로 현물 주식을 헤지하면서 주도주를 끝까지 발라먹을 수 있는 아주 쉬운 전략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어, 파마리서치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이 이십일선이 깨지고 이, 삼 일 정도 저항을 확인한 후에 여기서 헤지를 걸고 대응하자고 했죠. 말씀드린 대로 오늘 드디어 음, 아래 이 육십일선까지 터치를 했다가 지금 보합까지 어, 되돌렸는데요. 전 저점에 의미 있는 저항선을 뚫지 못해서, 어, 횡보를 하면 다시 밀릴 거라고 봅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선도 이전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전 저점에 이어지는 이 선마저 지금 깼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저항선으로, 어, 작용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. 그리고 이 헤지 매매의 가장 중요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이 사이에서 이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반등의 구간은 분명히 이 아래 육십일선을 찍고 반등을 할 거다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, 아, 오늘 드디어 찍긴 찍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반등을 할 거라고 지금 바로 예측을 하는 건 아니고요. 이 어느 정도 이 지지선을 타고 어느 정도 기간, 어, 조정이 필요할 거라고 이제 봅니다. 저는 그 기술적으로 주식 선물 매도 포지션을 이 육십일선 터치할 때, 어, 청산을 했어요. 어, 청산을 하고 이 윗부분에서, 어, 재진입을 했습니다. 어, 그 얘기는 뭐냐면 현물 주식은 그대로 보유를 하고 있는데, 어, 이 아래로 그 하방으로 베팅한 그 숏 포지션, 이 선물 매도 포지션을 여기서 청산을 하고 이만큼을 이제 올랐기 때문에, 어, 저는 어쨌든 약 수익을 보고 지금 다시 윗부분에서 어, 재진입을 했다라는 말씀이고요. 어, 이건 이제 선물 주식에 해당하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제 헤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바로 뭐 육십일선 뚫었, 저기 찍었다고 해서 바로 헤지를 풀지는 마시고요. 꼭 이, 삼 일 정도 이 지지선 부근에서 횡보를 하는지 이거를 보고, 어, 잘 대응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 유사한 차트를 보이는 그 K식품의 주도주 삼양식품을 같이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모습을 잘 보시고요. 굉장히 유사하죠. 똑같이 이십일선을 탈락해서 저는 이 부분에서 지금 헤지를 걸었고요. 어, 그 삼양식품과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파마리서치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다른 점을 다시 한번 보시죠.
다른 점이 뭔가요? 네, 육십일선과 갭이 파마리서치보다 더 많이 벌어져 있다는 게 보입니다. 자, 파마리서치는 바로 근처에서 찍고 바로 올랐지만, 어, 삼양식품은 아직까지 여기까지 더 내려오기에는, 어, 갭이 좀 있죠. 그렇다면 육십일선까지도 더 밀릴 수 있다는 걸 이제 감안하셔야 되는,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 회색 부분, 이 회색 부분의 매물대도 이 윗부분에, 어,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래에 만약에 이게 위치해 있다 그러면은 이게 지지하는 그런 에너지로 작용을 할 텐데, 이거는 이제 반대로 지지할 힘도 밑에, 어, 약하다고 이제 봐야 합니다. 저는 여기서 어쨌든 헤지를 걸고 아주 편하게 지금 관망을 하고 있고요. 삼양식품이 다시, 어, 약 육십일선 정도에 이제 찍고 오를지 아니면 중간에 다시 바로 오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하지만 저는 이제 육십일선 정도까지 어느 정도, 어, 붙었을 때 지지를 받고 또 올라가는 모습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. 그때까지, 어, 헤지를 하신 분들은, 어, 모니터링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아주 쉽죠.